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경제 이야기 스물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올웨더 포트폴리오 또는 전천후 포트폴리오라고도 합니다. 사계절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올웨더 포트폴리오, 사계절 포트폴리오는 레이 달리오가 창안한 개념입니다. 그는 천구백사십구 년생이고요. 헤지펀드 매니저, 그리고 거대한 투자회사 브리지워터 회장 겸 씨이오로 있습니다. 올해 기준으로 이 브리지워터사는 약 백육십조 원의 자산을 운용하고 있습니다. 이 올웨더 포트폴리오라는 것은요, 경제 또는 경기가 상승할 때도 있고 하락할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인플레이션이 일어날 때도 있고 아니면 디플레이션이 일어날 때도 있습니다. 이렇게 경기에 중요한 네 가지 국면 모두에 각각 유리한 상품들을 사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경기가 상승할 때 주식과 회사채와 원자재, 금, 신흥국 채권이 좋고요. 반대로 경기가 하락할 때는 중기 채권이나 물가 연동채가 좋습니다. 그리고 인플레이션이 일어날 때는 부동산, 원자재, 금, 물가 연동채, 신흥국 채권이 좋고요. 또 반대로 디플레이션이 심할 때는 주식이나 장기 채권이 좋습니다. 앞으로 경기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각각의 모든 경우의 수를 다 대비해서 이십오 퍼센트씩 리스크를 유지하자고 하는 그런 개념입니다. 레이 달리오는 그래서 장기 국채 십 년 이상을 말합니다. 전체 비율을 사십 퍼센트로 가져가고요. 십 년 이하 중기 국채를 십오 퍼센트, 그래서 국채를 전체 오십오 퍼센트, 그리고 주식은 위험하니까 삼십 퍼센트 정도, 그리고 인플레이션 등에 대비해서 원자재의 금 칠 점 오 퍼센트, 그리고 commodity라 그러는데 상품 칠 점 오 퍼센트 해서 십오 퍼센트를 유지하도록 권하고 있습니다. 옆에 원으로 한번 표시해 봤는데요. 사십 퍼센트가 장기 국채고요. 그리고 십오 퍼센트가 십 년 이하의 중기 국채입니다. 그리고 삼십 퍼센트는 주식이고요. 칠 점 오 퍼센트는 금, 그리고 상품, commodity 칠 점 오 퍼센트 이렇게 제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안전한 미국 시장에서 이 비율대로 살 수 있겠죠. 장기 채권 사십 퍼센트는 ticker로 티엘티라고 하는 이티에프를 사면 되고요. 그리고 중기 채권 십오 퍼센트는 ticker로 아이에프 이티에프를 사면 됩니다. 조금 이따가 각각 이 이티에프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주식은 개별 주식을 사지 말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 브이오오라고 하는 ticker, 이것을 사면 됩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추종하는 여러 이티에프가 있는데 브이오오가 운용 수수료가 제일 저렴합니다. 금은 ticker로 아이에이유 이것을 사면 됩니다. 지엘디라고 하는 다른 상품도 있는데 이것보다는 아이에이유가 운용수수료가 더 저렴합니다. 원자재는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디비씨 이것을 사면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각각 이 이티에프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티엘티 ticker로 미국 이십 년 채권을 이티에프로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이 티엘티는 최근 금리가 오르기 때문에 가격이 떨어지고 있죠. 채권과 금리는 반비례 관계입니다. 그래서 금리가 오르면 채권 가격은 내려가고 금리가 떨어지면 채권 가격이 올라갑니다. 칠 년에서 팔 년짜리 채권을 모아놓은 이티에프가 아이에프인데 이것을 레이 달리오는 십오 퍼센트 사라는 거죠. 이것도 금리가 최근 올라가기 때문에 이 채권 가격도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 브이오오 운용 수수료가 일 년에 영 점 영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이것이 제일 싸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미국 주식시장이 좋기 때문에 브이오오 이 이티에프 가격은 계속 올라가고 있죠. 그 다음에 금 아이에이유, 지엘디보다 수수료가 저렴하다고 그랬습니다. 금은 일 년 내내 지금 모두 year to date 연초부터 지금까지의 가격 변동인데요. 금은 거의 횡보하고 있죠. 자, 원자재 이티에프 디비씨, 인플레이션이 지속되고 원자재 가격이 오르니까 이 디비씨 이티에프는 지금 계속 오르고 있죠. 이렇게 티엘티 사십 퍼센트, 그리고 중기채권 아이에프 십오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 브이오 삼십 퍼센트, 금 칠 점 오 퍼센트, 원자재 칠 점 오 퍼센트를 조합해서 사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평균적으로 연 팔 퍼센트의 수익이 납니다. 상당하죠. 전문적인 펀드 매니저도 이렇게 연 팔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채권이에요. 채권이 지금 all weather 포트폴리오에 따르면 오십오 퍼센트 비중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연준이 금리 인상을 예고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는 벌써 한 차례 금리를 올렸죠. 자, 금리가 인상되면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채권 가격은 떨어져요. 그래서 금리 인상이 지금 예고되어 있는데 채권 비중이 우리 all weather 포트폴리오에는 오십오 퍼센트나 되거든요. 그러면 이 가격이 계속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채권 가격이 하락할 거고요. 그럼 all weather 포트폴리오에서 수익률이 저하될 수밖에 없습니다. 레이 달리오, 이 all weather 포트폴리오를 창안한 이분이 올해 삼월 weekly newsletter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일주일에 한 번씩 고객들에게 편지를 보내는데 마이너스 금리 시대에 채권에 투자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분이 all weather 포트폴리오를 창안하면서 오십오 퍼센트를 채권을 들고 있으라 그랬는데 지금 금리가 마이너스고 그리고 또 앞으로 금리가 오를 전망이기 때문에 채권에 투자하는 것은 그렇게 현명한 방법이 아닐 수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오 년 이래 미국의 금리 표인데요. 오십오 년부터 천구백팔십 년까지 금리가 계속 올랐죠.
그리고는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금리가 계속 내렸습니다. 사십 년간 채권 투자가 굉장히 좋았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제 실질적으로는 인플레이션을 감안하면 마이너스 금리에서 인플레이션도 심하고 해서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죠. 그리고 연준도 내년 말부터 또는 내후년 초부터 금리를 올릴 것이라는 뉘앙스로 시장과 소통을 하고 있죠. 자, 그래서 당분간은 채권을 오십오 퍼센트나 들고 있는 것은 좀 생각해 봐야 될 문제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경제 이야기 스물다섯 번째 시간에 제가 이 도표를 가져왔는데요. 마경환의 생각하는 투자 여기서 가져왔습니다. 투자은행들에서 미국 십 년 국채금리가 어떻게 될지 예상하는 여러 기준에 따른 금리율인데요. 하나같이 다 지금 계속 오르고 있죠. 올해 삼 분기, 사 분기, 내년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 그러면서 제일 위에 것만 보면 일 점 육팔 퍼센트, 일 점 팔 퍼센트, 일 점 팔구 퍼센트, 일 점 구육 퍼센트, 이 퍼센트, 이 점 공구 퍼센트로 지금 모두 다 예상이 오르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마경환의 생각하는 투자에서 가져왔는데요. 향후 미국 국채 금리 전망이 각 국채 기간별로 다 오르는 걸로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래서 국채 금리가 오른다는 것은 결국 국채 가격이 떨어진다는 뜻이죠. 그럼 우리가 오십오 퍼센트 투자한 이쪽에 당분간은 손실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금리도 오르고 또 계속 인플레이션이 일어난다고 하지 않습니까? 인플레이션이 일어나면 금리를 더 빨리 올릴 수밖에 없죠. 월드스트리트 저널에서 올 십이월 물가 상승률 예상 평균이 오 점 이오다. 이렇게 되면 천구백구십일 년 이후 최장 오 퍼센트 이상 기록이 예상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 래리 서머스 전 재무부 장관입니다. 이분이 연준을 비난하고 있죠. 인플레 리스크 너무 안일하게 대응하고 있다. 이에 대해서 물론 옐런 재무부 장관은 반박하죠. 서머스가 틀렸다. 내년 하반기에는 인플레이션이 어느 정도 진정되고 정상을 찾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유명한 투자가 건들락도 채권에 전문적으로 투자하는 이분이 미국 물가 내년까지 사 퍼센트를 넘을 것이다. 지금 현재 금리가 너무 낮다. 빨리 금리를 올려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자, 그래서 앞으로 금리는 오를 것 같고요. 그렇게 되면 채권 투자가 문제가 되죠. 오십오 퍼센트나 되는 이 비중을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고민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대안으로 잠시 채권 이티에프 구입을 보류하고 채권 인버스 쪽에 투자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ticker는 티비에프, 티비티, 티와이오 등입니다. 이것이 채권 인버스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 그러니까 채권과 달리 금리가 오르면 이 상품의 가격도 같이 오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티비에프에 잠시 투자를 할 수 있겠죠. 올 봄부터 티비에프 채권 인버스 이티에프가 계속 오르고 있죠. 채권 인버스도 종류가 많습니다. 이것은 이십 년짜리 채권 인버스고요.
티비티라고 하는 것은 이십 년짜리 채권 인버스인데 이것은 레버리지, 두 배 레버리지를 일으킨 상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티비에프보다 수익률이 두 배가 된다고 볼 수 있죠. 마찬가지로 봄부터 지금 오르고 있죠. 금리가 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티와이오라고 이것은 칠 년에서 십 년짜리 채권 인버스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두 배가 아니라 세 배짜리 이티에프입니다. 그러니까 변동성이 훨씬 더 크죠. 자, 이렇게 채권 인버스에, 그러니까 금리 상승에 투자한다면 이것은 공격적인 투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금리가 오를 것이라는 것을 예상하고 투자하는 거지 않습니까? 예상 투자는 사실 all weather 원칙에 부합합니다. 어떤 일이 어떻게 일어날지 모르니까 네 국면 모두에게 골고루 보험을 들어놓자는 것이 all weather 포트폴리오의 원칙이거든요. 그래서 금리 상승에 초점을 맞추고 채권 인버스를 투자하는 것은 사실은 예상 투자이기 때문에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대안으로는 채권 오십오 퍼센트는 너무 과하니까 지금 금리가 인상될 것이 거의 기정사실화 되어 있기 때문에 채권을 사되 비중을 조금 줄이고 그만큼 현금을 보유하든가, 또는 금리가 오른다는 것은 물가가 오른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물가 연동채 채권을 사는 것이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물가 연동채 채권 이티에프입니다. 이것도 전체적으로 보면 물가가 오르고 있기 때문에 가격이 상승하고 있다고 볼 수 있죠. 티아이피는 아이셰어사에서 만든 이티에프고요. 또 대표적으로 엘티피제트라고 있습니다. 이거는 핀코사에서 만든 것입니다. 십오 년짜리 채권을 물가와 연동해서 만든 상품입니다. 이것도 크게 보면 인플레이션이 진행되면서 이 이티에프 가격도 계속 오르고 있죠. 자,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금리가 오를 것 같으니까 채권 비중을 오십오 퍼센트가 아니라 좀 줄이고 대신 현금을 보유하고 있던가 아니면 좀 전에 소개해드렸던 물가 연동채를 매수하는 것이 방법입니다. 그리고 금리가 오르다가 금리가 떨어질 것 같으면 한 이, 삼 년 걸리겠죠. 떨어지기 시작하면 보유한 현금으로 또는 물가 연동채를 팔아서 정통 방식대로 채권 비중을 늘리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매달 일정한 때, 예를 들면 월급날이 되겠죠. 비율대로 채권 오십오 퍼센트, 주식 삼십 퍼센트, 그리고 금 칠 점 오 퍼센트, 원자재 상품 칠 점 오 퍼센트 이렇게 비율대로 구입하면 됩니다. 그리고 일 년에 한 차례 비율을 조정해주면 좋습니다. rebalancing이라고 하죠. 예를 들어 그의 주식이 굉장히 많이 올라서 주식 전체 비중이 삼십 퍼센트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것이 삼십오 퍼센트가 되면 오 퍼센트를 팔아서 주식이 올랐다면 채권이 안 좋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 플러스 난 오 퍼센트를 팔아서 그것으로 마이너스 난 채권을 사면 됩니다. 비중이 줄어든 쪽에 투자를 하면 됩니다. 이것이 rebalancing인데요. 그렇게 되면 계속 같은 비율을 유지할 수 있게 되죠. 그러면서 다음번에 채권 가격이 오르면 여기서 채권의 비중을 늘려놨기 때문에 더 많은 수익을 얻게 되겠죠. 그리고 채권 수익이 또 많아진 해가 있다면 플러스 난 일부를 팔아서 마이너스 난 주식을 사는 것입니다. 그것이 rebalancing입니다. 그렇게 되면 대략 팔 퍼센트인데 플러스 알파 수익을 얻을 수 있죠. 그래서 십 퍼센트 또는 그 이상의 수익률도 가능합니다. 월 오십만 원씩 삼십 년간 이렇게 투자를 했다고 하면 제가 팔 퍼센트 내지 십 퍼센트의 수익률이 난다 그랬죠. 그래서 그 중간값 구 퍼센트 수익을 가정하면 복리로 자산이 불어나기 때문에 삼십 년 후에는 약 팔억 구천만 원이 됩니다. 거의 구억 정도가 되는 거죠. 총 투자액은 그에 비해서 오십만 원이니까 일 년에 육백만 원, 그래서 삼십 년 하면 일억 팔천만 원밖에 안 됩니다. 일억 팔천만 원을 투자해서 삼십 년 후에 약 구억 정도 자산을 형성하게 된다면 성공적인 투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되고요. 잊어먹고 매월 기계적으로 조금씩 사고 그리고 일 년에 한 번씩 rebalancing만 해주면 됩니다. 하나님의 경제 이야기 사계절 포트폴리오 정리하겠습니다. 레이 달리오가 all weather 사계절 또는 전천후 포트폴리오 개념을 창안했습니다. 이것을 상품화해서 브리지워터사에서 천구백구십육 년에 정식으로 출시를 했습니다. 이 사계절 포트폴리오의 장점은 어떤 상황에서도 꾸준히 수익을 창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장에 휘둘리지 않고 신경 쓸 필요도 없습니다. 매달 기계적으로 조금씩 사고 그리고 일 년에 한 번씩만 rebalancing을 해주면 됩니다. 최근 인플레이션이 지속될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하죠. 그리고 연준도 테이퍼링을 하고 그리고는 금리를 올리겠다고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리가 올라가면 채권 수익률이 떨어지죠. 현 시점에서 이 all weather 포트폴리오의 단점은 오십오 퍼센트나 되는 채권 비중이 너무 높다는 것입니다. 레이 달리오도 다시 말씀드리지만 현재 이런 상황에서는 채권 투자가 어리석은 일이라고 말했거든요. 이런 상황에서는 약간의 융통성을 발휘할 필요가 있습니다. 매달 분할로 매수하되 오십오 퍼센트의 채권 비중을 약간 줄이고 대신 공격적인 성향의 분이라면 줄인 만큼 채권 인버스를 사든가 또는 줄인 만큼 물가 연동채 채권을 구입해서 인플레이션을 방어하는, 헤지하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또는 채권 비중을 줄이고 줄인 투자금을 현금으로 계속 갖고 있다가 금리가 정점을 찍고 떨어질 것 같으면 그때부터 채권 비중을 늘리면 됩니다. 하나님의 경제 이야기 스물일곱 번째를 마치면서 저는 잠언 일 장 오 절에서 칠 절 말씀을 가져왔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이 더할 것이요 명철한 자는 지략을 얻을 것이라. 잠언과 비유와 지혜 있는 자의 말과 그 오묘한 말을 깨달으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With 코로나 또는 비욘드 코로나 시대로 접어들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지만 아직 코로나십구의 위력은 상당하죠. 일하는 사람들이 부족하고 물류 대란이 일어나고 돈을 너무 많이 푼 이 과잉 유동성의 문제가 세계 곳곳에서 많은 사건들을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정말로 지혜가 필요한 때라고 할 수 있겠죠. 잠언 기자는 지혜의 중요성을 역설합니다. 지혜 있는 자는 들어서 학식이 더할 것이고 명철한 자는 들어서 지략을 얻을 것이라고 그렇게 얘기하죠. 그러면서 잠언과 비유와 지혜 있는 자의 말과 오묘한 말을 깨달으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강조를 하고 있죠. 잠언 기자의 말씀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임을 잊지 말고 이 어려운 때를 잘 극복하는 하나님의 경제 이야기 청취자 여러분이 되기를 간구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